이런 라이에서 톱핑샷 좀 안 하는 요령 알았으면 좋겠어요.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. 벙커샷을 할 때는요, 기본적으로 공이 처음부터 잘 떠야 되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오픈하잖아요. 지금 내리막 그린이에요. 그래서 채를 조금 더 오픈해서 쓸 건데요. 이때 채를 많이 오픈하면 공이 오른쪽 가잖아요. 그래서 몸 전체를 목표의 왼쪽으로 이렇게 태워서 셋업을 해요. 오른발이 높기 때문에 약간 오른쪽으로 공을 위치시키고요. 몸무게가 왼쪽으로 막 쏠리니까 오른쪽으로 몸무게를 실어놔요. 그리고 이제 샷을 할 텐데, 벙커는요, 일반 페어웨이보다 굉장히 흙이 무르고 소프트해요. 그래서 백스윙을 조금 빠르게 하면서 다운스윙은 굉장히 부드럽게 할 텐데요. 오른발이 높기 때문에 탑핑을 치기가 쉬워요. 그래서 공 뒤에 모래를 찍어주는 생각을 백스윙 top에서 하고 다운스윙을 엄청 부드럽게 내려오면 바로 모래 속을 치면서 공이 잘 떠가는 샷을 곧 할 수 있게 돼요.